핵심 입지에 있는 아파트들의 그런 토지 거래 허가를 이제는 뭐 철폐를 한다고? 야, 이제 드디어 사람들이 자유롭게 아파트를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온 거야? 근데 뉴스를 봤더니 두둥. 이런 갭 투기꾼들이 핵심 요지에 가서 저 자산들을 더 부자들이 더 부자가 되고 서민들은 더 내가 살 수도 없고 거기에 있는 부동산 가격은 점점 점점 올라가서 완전 초양극단 시장에 대한민국은 망하고 부자들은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완전하게 거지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, 오로지 실거주자들만 살 수 있도록 법으로 통제를 해서 완전 들어올 사람이 없게 만들어야 한다라고 그런 기자들이 그런 기사를 썼더라고요. 야, 그런 똑똑한 머리를 가지고 기자까지 됐는 분들이 왜 하나는 알고 조금 더 깊숙한 곳까지 못 들어갈까요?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리게 되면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미리 좀 전세를 껴두고 사둘 수도 있는 것이고, 또는 내가 지금 실거주 하지 않아도 월세라든지 전세를 임차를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저 지역에, 저 핵심 위치에 있는 지역에 월세나 전세 물량이 추가로 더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네. 야, 그럼 전세 물량이나 임대 물량이 많아지게 되면서 저 월세 가격이 조금 더 내려가거나 안정되는 것이 아닐까? 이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요? 무조건 투기다, 무조건 다 막아야 된다, 법 그렇게 꽁꽁 묶어놨더니 가격이 쭉 떨어지면서 안정화가 됐나요? 반대로 계속 거기만 지금 폭등하고 있습니까?